지금 민주당에서 윤석열 대통령을 내란 수괴라고 부르고 있어요.
국회의원들은 국회 내에서 면책 특권을 가지기 때문에 그렇게 표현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만,
지금 민주당이 이렇게 내란 수괴라고 단정적으로 부르는 것에는 절대 동의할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만약에 그런 논리라면 이재명 대표는요, 법카 유용범입니다. 그렇죠? 같은 논리로 보면 그렇겠죠? 그리고 제3자 뇌물법 위반범이죠. 그리고 선거법 위반범이기도 하고 위증교사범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북한을 이롭게 한 이적 행위자이기도 하죠. 북한의 쌍방을 통해서 돈 보냈잖아요. 그거에 대해서 기소됐으니까 그걸 확정적 범죄로 본다면 북한 유엔 제재에 대한 위반범 이렇게도 부를 수 있죠.
예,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답변해 보세요.
이재명 대표에 대해서도 허위사실 유포범 또는 대북 불법 송금범 이렇게 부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 이미 뭐 음주운전범, 검사 사칭범, 특수공무집행 방해범, 선거법 위반범 이미 범죄 경력이 4개나 있어요. 거기에다 지금 기소된 게 6개인데 조용히 하세요. 한민수 의원.
조용히 좀 해! 이게 뭐 하는 짓입니까?
저 질문하세요.
그게 논리적으로 말이 안 된다는 걸 지적하는 거 아니에요.
질문하세요. 이거 세우고 박정훈
비상계엄 누가 했어요?
비상계엄 잘못됐다고 얘기했어요.
의원님, 박정훈 의원님 질의하세요.
적당히 당신이에요.
같은 질의를 해야죠.
내란 수괴지. 그거 뭘. 내란 수괴입니다. 그만하세요.
이진숙 위원장의 과거 MBC 근무 시절 법카 내역에 대해서 또 문제를 삼는데, 아니 어떻게 이런 법카 내역을 자기 당 대표에 대해서는 한마디도 못하면서 이렇게 문제 삼을 수 있는지 저는 이해가 안 돼요. 어떻게 도덕적 기준이 이럴 수가 있습니까? 1억 2천만 원을 쓴 혐의로 기소가 이미 돼 있고 그 증거 자료들 이미 다 나왔어요. 한마디도 못하면서 어떻게 법카 얘기를 또 합니까? 그게 말이 된다고 생각하세요? 이진숙 위원장님 답변해 보세요.
저의 경우에는 이 과방위에서 유성경찰서에 이미 수사를 의뢰를
조용히 하시라고요, 한민수 위원.
잠시만요. 이거 세우세요.
했습니다.
민주당의 이재명 대표가 도대체 어떤 사람이길래 이 상임위장에서 이렇게 결사옹위를 하는지는 이해를 할 수가 없습니다. 아니 제가 무슨 틀린 얘기한 게 뭐가 있어요? 다 지금 범죄 혐의로 재판받고 있는 건데 남은 범죄 혐의를 재판받으면 확정적 사실처럼 얘기하고 자기 당 대표는 그렇게 하면 안 된다는 무슨 법이라도 있어요? 내로남불도 좀 적당히 하세요, 적당히.